네, 경사로를 잘 완성하셨죠? 이제 이번 시간에 이어서 이 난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금 우리가 한 층 높이만큼 이렇게 뚝 떨어져 있는 이런 높은 슬라브를 외부에 완성했기 때문에 안전상의 이유로 실제로 이런 건물이 준공되려면 여기 난간이 있어야겠죠? 그리고 요 경사로가 빡 밖에 나오는 부분도 지금 땅에 닿는 부분까지는 안정적으로 여기까지 난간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난간을 만들 때 난간 경로 스케치를 해야 되는데요. 일단 다시 입구 레벨에서 입구 레벨 상위 탭에서 움직이는 게 조금 더 빠르네요. 자, 지금 이 벽이 있어도 난간을 끊어주지 않고 이렇게 쭉 연결을 해줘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 돌출된 부분도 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실내로 들어왔을 때 이 부분도 난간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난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건축 탭에 가시면 난간이, 요 순환이라는 것은 순환, 뭐 경사로 우리가 이동에 필요한 그런 순환에 필요한 것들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 층과 이 층은 단절돼 있지만 계단으로 경사로로 이동을 하면서 그 순환이 되는 그런 통로잖아요. 그런 의미로 이제 아, 그래서 여기 순환이라고 넣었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난간을 경로 스케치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뭐 계단이나 램프가 이미 있을 때 거기 하는 경우가 있고 경로 스케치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난간이라는 건 여기 그림에서 보면 알겠지만 슬라브 끝에 이렇게 설치가 돼 있지만 실제로 우리가 난간들이 어떻게 돼 있어요? 콘크리트 완전 끝면에 난간이 설치가 되어 있다면 사실 난간의 그 아래에는 앙카처럼, 앙카라고도 하고 뭐 앵커라고도 하죠. 앵커처럼 못을 박듯이 콘크리트 슬래브에 묻어서 설치를 해야지 얘가 단단하게 고정이 되거든요. 근데 지금 어, 난간을 너무 이 모서리 슬라브 끝단에 맞추게 되면 사실 실제 우리가 난간이 시공되는 것과는 조금 차이가 있죠. 그래서 여기도 간격을 띄워서 안쪽으로 살짝 setback된 그런 난간을 그려줄 거예요. 경로 스케치를 클릭하시면 네, 경로 스케치를 클릭하시면 우리가 지붕이나 바닥을 할 때처럼 이렇게 간격 띄우기가 나오는데 간격 띄우기는 백오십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을 클릭을 하시고, 자, 이렇게 하면 바깥쪽으로 생기죠? 그래서 이쪽부터 한번 클릭해서 이어와 보겠습니다. 한 번씩 하면 이렇게 계속 끊어져요. 한 번에 연결이 안 되고요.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완성이 됐죠. 그리고 이 부분도 한번 이렇게 난간을 트림으로 남길 곳을 클릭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스케치를 여기 있는 이어야겠죠. 이렇게 클릭, 여기도 남길 곳을 클릭, 여기도 남길 곳을 클릭해 볼게요. 그리고 네, 모두 편집 완료를 누르면 지금 이렇게 완성된 걸 볼 수 있는데요. 한번 어떤 식으로 형성됐는지 보겠습니다. 네, 지금 집 안까지 연결돼 있고 요곳에는 문이 필요하겠죠? 드나들 수 있는 문. 그리고 이걸 쭉 이어서 어, 난간을 작성한 이유는 실제로도 우리가 벽에 이렇게 난간대를 박아서 고정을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난간을 벽을 통과해서 그려도 무방하기 때문에 이렇게 설치해 줬습니다. 그리고 입구 레벨에 돌아와서 여기 문이 필요하죠. 나가는 문을 하나 추가로. 네, 여기는 목재 문을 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위에 지금 어, 지붕이 있기 때문에. 근데 뭐 우리가 단일 패널로 외부로 나가는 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발코니 쪽이 되기 때문에 벽 쪽으로 문을 열리게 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문 방향을 그려놓고 반대 방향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러면 쓰리디 뷰에 이렇게 문이 생긴 걸 보실 수 있죠? 그래서 문을 만들었고요. 자, 이제 집이 거의 모양이 완성돼가고 있죠. 지금 여기도 난간이 이렇게 나왔고, 지금 이 부분이 이제 문제예요. 이 부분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난간. 네, 난간의 길이는 우리가 이 입구 레벨에서 쭉 평행하게 지금 그대로 왔죠. 그대로 왔기 때문에 요 난간을 한번 클릭을 해주시고, 그러면 새 호스트, 새 호스트, 뭐 난간 재설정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난간 재설정은 지금 이 난간의 뭐 경로를 바꾸거나 이제 이 난간도 형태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제가 한번 바꿔볼까요? 수목 보호, 수목 보호 요런 형태고요. 가까이서 볼까요? 이제 데코 타입, 데코 타입, 그다음에 주택용 핸드레일. 이거 우리 옛날 뭐 영화 같은데, 서부 영화 같은데 나무로 된 계단, 난간들 이런 형태인 거 아실 수 있고요. 뭐 유리 패널, 우리가 그죠? 관공서라던가 뭐 이렇게 유리 패널로 서로 투과되는 그런 유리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도 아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굉장히 많은 난간 종류가 있는데, 네, 선택해서 필요한 걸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는 우리가 요 난간을 선택을 했는데요. 실제로는 사다리처럼 생겼잖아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요렇게 생긴 난간 같은 경우는 어린아이들이 밟아서 계단처럼 밟아서 올라가서 위에서 떨어지는 그런 사고가 나는 계단이, 그죠? 계단형 사다리이기 때문에 이제 아이들이 있는 시설이라던가 아이들이 이용할 수 있는 시설에는 가급적 이런 형태를 지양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다른 형태, 지금 이거는 좀 복잡한 모양이네요. 뭐 가드레일, 배관, 그 다음에 가드레일, 네, 지금 이렇게 세로형으로 돼 있는 난간대, 그리고 이제 요 난간, 세로형 난간도 난간의 요 간격이 아이, 어린아이의 머리가 통과하지 않을 정도의 폭으로 사-, 만들어요. 이유는 아시겠죠? 마찬가지로 안전상의 이유로 아이들이 여기는 타고 올라갈 수는 없어요. 타고 올라갈 수는 없는데 이제 여기가 너무 간격이 넓으면 이 간격도 조절해 주실 수 있거든요. 유형 편집에 가셔서 지금 높이는 천백으로 돼 있고 난간의 구조, 요 핸드레일이 높이가 구백, 그 다음에 유형 사십 밀리미터 이렇게 좀 형태들이 나와 있는데요. 이걸 난간 동자 배치 편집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그죠? 난간 동자의 위치를 이전으로부터의 거리 오십만큼, 네, 이거를 이제 우리가 뭐 백오십으로 이렇게 바꿔준다면 이렇게 난간 동자가 커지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아이의 머리가 빠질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유형 편집한 거를 다시 뒤로 돌리고 난간은 원래 형태인, 잘 안 쓴다고 했지만 네, 원래 형태인 구백 밀리미터 배관으로 바꿔 놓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우리가 설계를 할 때, BIM 설계를 할 때 활용해 주시면 뭐 어떤 거든 만들 수가 있고요. 지금 이제 아까 하려고 했던 우리가 경사로기 때문에 이게 지금 붕 떠 있는 형태가 되는데 새 호스트 선택을 한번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됐어요? 새 호스트 선택을 했던 얘한테로 다 이동을 했죠? 그래서 지금 이것은 하나로 연결하지 않고 우리가 중간에 개체를 한번 끊어주는 방법으로 입구 레벨에서, 입구 레벨에서 여기부터 지금 경사가 시작이 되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 난간을 한번 절단을 해줄게요. 요소 분할. 요소 분할로 네, 지금 선택된 이곳을 절단하게 되면 우리는 쓰리디 뷰에서 현재 이 난간만 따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따로 선택을 하고 새 호스트 선택을 이렇게 해주시면 이 호스트를 선택해서 변화한 것을 볼 수 있죠. 이 지금 난간 형태가 어떻게 됐나 궁금하면 지금 요 가려지는 옹벽을 잠깐 클릭하셔서 요소 숨기기로 이렇게 보시면 난간이 이렇게 끊어진 상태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어져서 이쪽에서 또 포스트, 이쪽에도 포스트가 있어서 아래 위로 연결이 자연스럽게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요소 숨기기를 분리 재설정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할 게 하나 더 남았죠? 요 실내로 들어오셔서, 실내로 들어오셔서 요 위층에서 내려오는 계단을 만들어야 돼요. 자, 이때도 우리가, 어, 작업하는 것을 쓰리디로 한번 확인해 보기 위해서 이 벽들을 요소 숨기기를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요소 숨기기를 하면 우리가 지금 요, 여기쯤 이 층 난간에서 난간을 잘라서 이렇게 일 층으로 내려오는 계단을 만들고 싶은데요. 이걸 작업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지금 요소 숨기기가 아니고 분리 재설정한 뒤에 네, 재설정하고 우리 쓰리디 view에서 구획상자, 구획상자, 그 전 버전에서는 단면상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밖에 박스가 생기면 박스의 화살표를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주면 우리가 단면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쪽도 네, 이렇게 잘라서 지금 문도 우리가 만들어줬던 거 다 보이시죠? 네, 여기에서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계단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이 계단은 현재 입구 레벨에서, 그죠? 우리가 입구 레벨에서 하위 레벨로 연결되는 요쪽 층이 입구 레벨이죠. 입구 레벨에서 하위 레벨로 연결되는 네, 특성창에 하위 레벨 써있죠. 그리고 이쪽에서 올라가는 그런 계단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일단 우리가 하위 레벨에 가셔서 하위 레벨을 클릭하시고 평면도를 보겠습니다. 네, 지금 하위 레벨에서는 난간이 보이지 않죠? 이렇게 올라가는 계단을 만들 거예요. 여기가 돌출되어 있는, 여긴 통로고 여기는 쭉 막혀있죠, 위층은. 자, 그래서 건축 탭에서 계단을 한번 클릭해 볼게요. 계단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바로 넘어갔네요. 다시. 자, 건축 탭 계단을 클릭해 보시면 계단은 이렇게 공동, 공통된 그 계단의 진행, 계단참 여러 가지 형태가 있을 수 있어요. 계단을 클릭을 해보시면 네, 조합된 계단, 뭐 스틸 계단, 주택형 오픈, 양면이 오픈된 거, 양면이 닫힌 거. 요거는 이제 그려보면서 제가 어떤 건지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실행 계단이 있고요. 계단 참 따로 만드는 거고, 요 지지대, 옆판 지지대인데 요런 어떤 형태로 우리가 만들 것인가 한번 여기서 골라볼게요. 지금 이 기본적인 형태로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우리가 올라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계단을 만들어 보면 우리는 Revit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설정해 놓은 높이가 있기 때문에 그 높이에 자동으로 맞춰서 계단 참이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 네, 그런데 지금 사진을 여기 앞에 화면을 보시면 네, 그런데 여기 화면을 보시면 계단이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벽은 우리가 아래 위층을 동일하게 만든 걸 기억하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계단이 이렇게 파랗게 선택이 되고 네 변, 직사각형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죠? 네 가지 변이 생기겠죠? 여기에 화살표가 하나씩 생기는 이런 형태가 됐을 때 이게 이동이 가능해요. 이렇게 이동, 지금 제가 마우스가 있는 곳에 네 방향으로 화살표가 있는 이게 생겼을 때는 좌클릭을, 마우스 좌클릭을 하면서 이렇게 이동시키시면 얘가 이렇게 움직이고요. 그리고 벽에 갖다가 이렇게 딱 붙이시면 지금 벽에 실선이 생기면서 스냅이 딱 동그라미가 붙으면서 이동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지금 이 상태로 우리가 키보드에 화살표 키 있죠. 화살표 키를 제가 오른쪽으로 이동, 아래쪽으로 이동, 위쪽으로 이동 이렇게 눌러주시면 네, 또 자연스럽게 이제 거기에 맞춰서 이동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아까 요 스냅이 완전 딱 선에 들어맞아야 되고요. 편집 모드 완료를 눌러주시겠습니다. 한번 쓰리디 view로 확인해 볼게요. 뭔가 에러 창이 떴죠? 자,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네, 이게 뭐냐면 계단의 상단의 끝이 계단의 상단의 끝이 네, 고도보다 높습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아, 제가 그죠? 계단을 아래 위층을 서로 요 벽 차이가 나게 만들었네요. 그죠? 벽 차이가 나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걸 다시 이동을 시켜줘야 돼요. 그럴 땐 이번에 입구 레벨에서 한번 보고 작업을 해볼까요? 자, 지금 이만큼이 겹쳐 있죠. 그러면 우리가 이번에도 자, 계단을 선택을 하시고, 계단을 우리가 어디서 작업을 했어도 이렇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하위 레벨에서 계단을 계단 편집을 눌러주시고요. 네, 그럼 아까처럼 이제 편집되는 상태로 계단이 만들어질 거예요. 요 선을 클릭하시면 예, 편집이 가능한 모드가 되고요. 지금 입구 레벨에서 우리가 한번 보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입구 레벨로 레벨을 이동한 상태에서 지금 선택된 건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이렇게 뒤로 빼주시면 지금 선에 맞춰서 선에 맞춰서 딱 이동을 한 걸 볼 수 있죠. 지금 이 선에 맞춰서 항상 구속을 시키겠다라고 하면 자물쇠를 잠궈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계단 편집을 완료. 우리가 뭐든지 이제 편집되고 나서는 편집 모드를 들어가던가 편집 모드를 완료시켜주는 작업을 해야 되고요. 네.
쓰리디 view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쓰리디 view로 확인해 보면 딱 여기에 맞춰서 이제 계단이 형성된 걸 볼 수 있네요. 잘 만들었어요. 그리고 지금 난간대를 수정을 해줘야겠죠? 네, 그래서 난간을 또 붙어있는 난간을 삭제를 해주는 그 작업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난간을 어디였죠? 입구 레벨에서 클릭을 해주시고 여기서 삭제를 하고 새로 만들어 줄 거예요. 요소 분할로 네. 지금 이 부분을 삭제함으로써 난간을 이렇게 완성해 주겠습니다. 쓰리디 view를 다시 볼까요? 네, 이렇게 난간이 완성이 된 걸 볼 수가 있죠. 네, 여기는 약간 보기가 안 좋은 것 같아서 여기서 난간을 삭제할게요. 그래서 네, 이렇게 해주시면 지금 난간대가 이렇게 완성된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단면 박스를 다시 해제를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실내에 계단이 완성이 됐고요. 이제 거의 집에 대한 모든 것들이 완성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여기 더 해줄게요. 우리가 문을 이렇게 계단에서 딱 나와서 요 문을 열고 나왔을 때 이렇게 단차가 생기게 되는데, 지금 이 문 앞에도 우리가 하위 레벨에 하위 레벨에 여기 문 앞에 바닥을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위 레벨, 현재 하위 레벨에 왔기 때문에 여기서 건축의 바닥이 되겠죠. 바닥을 네, 건축 바닥을 일반 삼백 밀리미터짜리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삼백 밀리미터짜리를 해주시고요. 선택을 요 네모 박스로 간단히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지금 벽체가 형성되어 있는 앞으로 돌출되게끔, 그죠? 요 문턱에 맞춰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폭은 넓게 해주셔도 상관없어요. 이 미터 정도. 네, 이렇게 완성을 해주시고 완-, 편집 완료를 눌러주시면 뭐 이거는 어떻게든 상관이 없으실 것 같고요. 쓰리디 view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을 열고 나왔을 때 요 앞에, 그죠? 앞에 입구가 되는 경계 차이가 갑자기 뚝 떨어지면 문을 오고 내릴 때 굉장히, 어, 사고 위험도 있고 좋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우리가 문서화 및 프레젠테이션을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작업들을 하는 것을 해볼 텐데요. 어, 오늘 하, 몇 가지만 하고 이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상단에 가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기호들이 현재 보이는 것이 있어요. 룸 구분 기호, 룸 태그, 면적. 이 중에서 뭐를 해볼까요? 우리 입구 레벨로 가셔서 입구 레벨로 가셔서 이렇게 방이 있잖아요. 어, 면적도 우리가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 면적, 면적 한번. 자, 계속 저장. 이렇게 저장을 안 하고 계속 날아가게 되면 우리가 작업했던 걸 모두 놓치게 됩니다. 임대 가능. 이 요즘에는 집이라는 거 주택으로 사용되는 오피스텔이나 아파트 같은 경우는 암목지수라고 해서 요 우리가 실제 벽 안쪽의 바닥 면적을 네, 체크하게 되는데요. 입구 레벨 이렇게 면적을 산정하는 것을 네, 자동으로 작성하시겠습니까? 네 라고 눌러볼게요. 네, 그랬더니 지금 이렇게 경계선이 나왔어요. 그죠? 입구 레벨에 경계선이 나왔고요. 우리가 여기서 룸 태그, 지금 면적의 경계를 어떻게 할지, 면적 경계, 이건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뒤로 갈 때는 요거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네, 이번에 룸을, 자, 면적을 한번 룸 태그를 먼저 할까요? 룸을 요렇게 룸을 클릭하시면 네, 이렇게 저희가 가져갈 때 입구 레벨에 있는 이 큰 방에 X자가 치어지면서 일 번이라고 쓰지, 써있죠. 네, 그리고 두 번째, 여기는 지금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좀 설정이 애매한데요. 이건 경계를 조정해 주셔야 돼요.
이 번 일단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일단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이제 화장실 혹은 화장실 혹은 벽장 같은 걸 말, 만들 수 있는 곳인데요.
왜냐하면 여기는 이제 화장실 혹은 화장실 혹은 벽장 같은 걸 말, 만들 수 있는 곳인데요.
하위 레벨에 이렇게 레벨에 입구 레벨에 이렇게 룸을 우리가
일단 입구 레벨에 입구 레벨에 이렇게 룸을 우리가
네, 삼 번
네, 삼 번
만들었고요. 룸 일, 이, 삼이 생겼어요.
만들었고요. 그럼 룸 일, 이, 삼이 생겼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룸에 대해서 정보를
그러면 우리가 이제 룸에 대해서 정보를
이런 식으로 넣어 주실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넣어 주실 수가 있죠.
그리고 지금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우리가 네, 요 테두리를 편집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우리가 네, 요 테두리를 편집을 해주셔야 돼요.
패밀리 편집
패밀리 편집
을 하면 이제 우리가 룸 면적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 룸 이름 설정한 것과 호실 이게 편집이 되고요.
을 하면 이제 우리가 룸 면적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 룸 이름 설정한 것과 호실 이게 편집이 되고요.
입구 레벨에서
자, 입구 레벨에서
네, 이런 식으로 형성을 해주시면 이제 일람표에
네, 이런 식으로 지금 형성을 해주시면 이제 일람표에
네, 문 일람표, 뭐 범례 이렇게 쭉 나오게 되는데 우리가 얘를 일람표를 작성을 해볼 수가 있어요.
네, 문 일람표, 뭐 범례 이렇게 쭉 나오게 되는데 우리가 얘를 일람표를 작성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자,
관리,
관리,
관리에 보시면
관리에 보시면
네, view에 보시면, view에 보시면 일람표라는 게 있거든요.
네, view에 보시면, view에 보시면 일람표라는 게 있거든요.
일람표를 작성 수정 눌러주시고, 네, 우리가 어떤 카테고리를 만들지 공간에 대해서 한번 해볼까?
일람표를 작성 수정 눌러주시고, 네, 우리가 어떤 카테고리를 만들지 공간에 대해서 한번 해볼까?
공간 가나다 순으로 되어 있는데요.
공간. 자, 가나다 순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가보시면 여기 룸에 대한 것도 룸.
이렇게 가보시면 여기 룸에 대한 것도 있어요. 룸.
그러면 룸은 레벨, 우리가 무슨 레, 몇 입구 레벨, 하위 레벨 이렇게 우리가 뭐 아파트면 일 층, 이 층, 삼 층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러면 룸은 뭐 레벨, 우리가 무슨 레, 몇 입구 레벨, 하위 레벨 이렇게 우리가 뭐 아파트면 일 층, 이 층, 삼 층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나중에 우리가 마감도 해주면 이런 게 들어갈 수 있고요.
나중에 우리가 마감도 해주면 이런 게 들어갈 수 있고요.
기타 주석을 달아놓으면 그게 들어갈 거고, 이제 이름.
우리가 기타 주석을 달아놓으면 그게 들어갈 거고, 이제 이름.
가장 중요한 거는 면적이죠.
가장 중요한 거는 면적이죠.
네.
네.
이걸 약간 상위로 올릴 때는 이렇게 표를 올려주시면 돼요.
이걸 약간 상위로 올릴 때는 이렇게 표를 올려주시면 돼요.
그 레벨에 어떤 게 있고 면적은 얼마고, 면적과 이름이 가장 중요하죠.
그 레벨에 어떤 게 있고 면적은 얼마고 면적과 이름이 가장 중요하죠.
마감재는 뭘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마감재는 뭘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만약에 내가 세입자를 관리한다, 아니면 이게 내가 입주자들을 관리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면 입주자도 하나 넣어가지고 이게 누가 살고 있는 데인지 이렇게 별도로 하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제 만약에 내가 세입자를 관리한다, 아니면 이게 내가 입주자들을 관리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면 여기 입주자도 하나 넣어가지고 이게 누가 살고 있는 데인지 이렇게 별도로 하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윈도우 창에 또 다른 화면이 하나 나오면서 지금 우리 일람표가 형성이 돼요.
윈도우 창에 또 다른 화면이 하나 나오면서 지금 우리 일람표가 형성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뭐 마감재는 아직 안 했고 입주자도 지정 안 했기 때문에 안방은 이십사 제곱미터, 거실은 칠십사 제곱미터, 화장실은 사 제곱미터다 라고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모델링을 하면 면적과 그 정보들을 그대로 가지고 올 수 있는 이 비아이엠의 그런 정보를 형성할 수 있는 게 우리가 이 Revit으로 비아이엠 도면을 구축하는 가장 중요한 목표겠죠.
그래서 우리가 뭐 마감재는 아직 안 했고 입주자도 지정 안 했기 때문에 안방은 이십사 제곱미터, 거실은 칠십사 제곱미터, 화장실은 사 제곱미터다 라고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모델링을 하면 면적과 그 정보들을 그대로 가지고 올 수 있는 이 비아이엠의 그런 정보를 형성할 수 있는 게 우리가 이 Revit으로 네, 비아이엠 도면을 구축하는 가장 중요한 목표겠죠.
이렇게 작업을 해나가는 것을 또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해나가는 것을 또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연습하시고 어려운 거 있으면 항상 꼭 질문 주세요.
여기까지 연습하시고 어려운 거 있으면 항상 꼭 질문 주세요.